안녕하세요, 느긋느긋입니다. 이 차로 내부순환 올라가는 길에 이 옆에 있는 동네인 이곳이 참 궁금해가지고 오늘 동네 구경을 하러 나왔는데요. 동네 이름이 사근동이라고 합니다. 사근동, 뭔가 동네 이름이 이쁘지 않나요? 왠지 이름에서도 좀 끌리는 동네인데 동네에 어떤 풍경이 숨겨져 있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요새 길에서 이런 바닥 타일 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이곳은 여기서 딱 분기가 되네요. 이쪽으로 가면 새로 깐 포장길, 이쪽은 오래된 포장길. 여기 놀이공원 잘 꾸며놨네요. 이런 것도 있고 아주 어린 애기들 타는 미끄럼틀도 있고, 야, 이거는 제법 개구쟁이들도 탈 수 있는 큰 미끄럼틀도 있고요. 아, 저 너머로 학교가 있는 모양입니다. 사근초등학교라고 돼 있네요. 지금 사근초등학교가 앞에 있네요. 아, 학교 아담하고 이쁘네. 와, 학교가 이렇게 길 옆에서도 볼 수 있게 개방이 돼 있어가지고 답답하지 않고 시원한 느낌을 주네요. 아, 예쁜 학교네. 지역주택조합 허위사실 유포 및 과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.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서울시와 협의된 바는 없고, 사근동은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작년 사월에 선정이 됐네요. 오래된 주택하고 텃밭들이 가득한 곳입니다. 와, 이 안쪽은 뭐지? 뭔데 이렇게 오래된 펜스가 확 둘러치고 있을까요? 이 안쪽은 한양대학교에서 조경용으로 사용할 수목들을 임시로 심어둔 곳인가 봐요. 이렇게 사근동 쪽에 한양대학교가 땅이 무지 많네요. 한양대학교가 땅 부자였구나. 지금 당장이야 몰라도 어쨌든 여기가 개발이 된다 치면 한양대학교도 돈을 꽤 벌게 생겼습니다. 축대 좀 보십시오, 세상에. 보도블럭하고 각종 폐자재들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축대를 만들었네요. 기와로 이렇게 축대를 쌓아버렸네. 와, 장미 봐, 세상에. 이렇게 탐스럽게 폈어요. 와, 예쁘다. 나이를 먹었나 이제. 예전에는 꽃을 봐도 별 느낌이 없었는데 이제는 슬슬 꽃 보는 게 좋아지네요. 야, 안 되는데 이러면. 저 밑으로 쭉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이 길이 어떤지를 봐야 되겠네요. 여기가 느낌상 사근동의 메인 스트리트 같네요. 고갯길을 따라 쭉 내려오니까 이렇게 청계천을 따라 있는 차도하고 인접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청계천변에 인접한 동네답게 저쪽에는 이제 빗물 펌프장이 있는 것 같고, 다시 저는 이 메인 스트리트를 따라서 저 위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, 벽화길이다, 벽화길.
비틀즈를 패러디한 이렇게 그림도 있는 것 같고 이쁘게 잘 해놨네. 가게 이름 잘 지었네요. 다시 올치킨 사근통닭이라고 돼 있어서 아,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. 저 마트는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영업을 했나봐요. 세상에 이게 몇 년이야. 육십칠 년 된 마트네요. 고갯길이 제법 가파르네요. 제가 체력이 꽝이어서 그렇겠죠? 와, 왠지 일로 쭉 가면은 그 한양대 병원 올라가는 쪽 나올 것 같은데. 와, 이거 주민센터 잘 지었네. 야, 와, 사근동 주민센터 잘 지었네요. 이 공구리로 친 난간이 굉장히 정겹네요. 오래돼 보입니다. 이거는 몇 년이나 됐을까요? 이런 콘크리트 난간길도 있고 사근동 마음에 듭니다. 사근 고갯길, 천구백구십사 년 서울정주 육백 주년을 기념해가지고 이렇게 비석을 지어놨네요. 이 사근 고갯길이 서울 정주 육백 년을 기념해서 저런 비석까지 세울 정도면 나름 좀 역사가 있는 길인가 보네요. 사근동 공영주차장입니다. 원래 이 자리에는 남이장군을 모시는 사당이 있었다고 전해지는데요. 주차장으로 조성을 하면서 사당은 이미 허물어진 것 같습니다. 뭐 근거가 있는 이야기인지는 확실진 않으나 구전하기로는 예전에 이 사근동 일대에서 호랑이가 출몰을 했었대요. 그런데 이 남이장군이 호랑이를 때려잡은 일화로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아마 그거하고 맞물려 가지고 이 사근동에 남이장군을 모시는 사당이 있었던 게 아닌가 추측을 해보고요. 또 그 다음에 이 마을의 사당에는 원래 이렇게 좀 힘이 강하고 용력이 빼어난 유명한 뭐 장군님이나 무인들을 마을 신으로 모시는 경우가 왕왕 있었기 때문에 저쪽에 용산구의 성신여고 근처에는 지금도 이제 남이장군을 모시는 사당이 남아 있는데 이 사근동에는 지금 그 사당이 없어지고 제가 너무 늦게 온 모양이네요. 오늘 느긋느긋의 사근사근 일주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.